오늘 공부할 내용은 열과 열역학 과정을 이제 처음 이제 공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는 것처럼 이렇게 네 가지 정도로 이렇게 순서를 정해놨어요. 그래서 열역학 학습 준비 그랬는데 열역학을 공부하기 위해서 몇 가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내용들을 이번 시간에 공부를 하고, 앞으로 이제 열역학에서 열과 일, 그리고 내부 에너지와 열역학 제1법칙, 그리고 열역학 제1법칙 응용, 이런 순서들을 이렇게 공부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 공부한 내용들이 도움이 된다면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을 합니다. 우리 열역학과 열역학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먼저 열역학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열역학에서 thermodynamics라고 하고요. 그 열역학은 기체 분자들에 이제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 기체 분자들의 역학적 현상을 속도, 가속도, 힘, 알짜 힘. 앞에 우리 그 역학을 공부를 하면서 우리 속도, 가속도, 힘으로 이제 했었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개개 입자 운동을 속도, 가속도, 힘으로 하는 게 아니고 그것 대신에 그런 물리량 대신에 뭐로 하는 거냐면 다수의 입자들이 모여서 나타내는, 그러니까 다수의 입자들이라는 게 기체 분자들이죠. 그 기체 분자들이 모여서 나타내는 뭐 부피, 압력, 온도와 같은 물리량을 표시하여 설명을 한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그 앞에서 생각했던 속도, 가속도, 힘보다도 부피, 압력, 온도의 관계들을 이제 보는 것이 열역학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thermodynamics라고 하는 것은 영어 보기인 thermodynamics는 thermo는 그리스어의 열이라는 뜻이고 다이나믹이라고 하는 것은 변화를 의미를 한다. 그러니까 열이 변화하는 것을 열역학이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리고 열역학 과정이라고 하는 것은 thermodynamic process라고 얘기를 하고, 그것은 뭐냐면 열역학 법칙에 따라서 외부 환경의 영향을 받으면서 그 상태가 변화하는 과정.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열역학 법칙이겠죠. 그 열역학 법칙이 뭐냐면, 열역학 법칙은 관찰하고자 하는 계에 둘러싸인, 이를 둘러싼 환경 사이에 에너지와 물질 교환이 평형이 이룬다는 사실만 확인되면 항상 성립되는 법칙이고, 우리가 이제 뒤에서 이걸 가지고 이제 열역학 과정, 열역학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할 텐데 몇 개의 법칙이 있는 거냐면 열역학 제0법칙, 제1법칙, 제2법칙, 제3법칙, 네 개의 법칙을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우리는 그 열역학이라고 하는 게 뭐였어요? 온도, 부피, 압력 이런 거에 따라서 물리량으로 이제 그런 것들을 공부를 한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 기본적으로 공부를 하기 전에 온도가 무엇인가, 부피가 무엇인가, 압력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뭐 세 가지 용어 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도라고 하는 것은 temperature라고 하고, 온도는 물체의 따뜻하고 차가운 정도를 수치로 나타낸 것이다. 그리고 그런 눈금을 온도 두 개를 정하고, 그걸 이제 눈금 두 개를 정하고 두 온도 사이에 등분하여 정한다. 그러니까 온도 높은 온도하고 낮은 온도 두 개를 정하고 그리고 나서 그거를 이제 나눠서 생각한다. 여기 뭐 섭씨 온도, 화씨 온도 보면 알 수 있어요. 섭씨 온도는 높은 것과 낮은 것 사이를 100등분해서 나타내고, 이제 화씨 온도는 180등분 한다. 여기서 이제 보면 그래서 높은 온도하고 낮은 온도의 기준점을 정하고 거기를 이렇게 등분해서 정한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자주 쓰이는 온도의 단위는 여러분들 잘 아는 것처럼 섭씨 온도 이렇게 표시하죠. 도씨, 그리고 Celsius라고 얘기를 하고, 화씨 온도 도 F라고 표시하고 Fahrenheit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화씨 온도, 섭씨 온도, 그리고 이제 절대 온도, 켈빈 온도라고 하고 K로 표시를 하고 absolute temperature가 있다. 그래서 세 가지의 온도를 우리는 이제 쓰고 있고, 우리나라에서 뭐 기온을 나타내는지 했을 때 섭씨 온도를 쓰고, 미국에 가면 이제 화씨 온도 많이 쓰게 되고, 그리고 이제 우리 물리 공부를 할 때 뭐 화학 이런 걸 할 때 이제 켈빈 온도를 많이 쓰게 되죠. 자, 그러면 섭씨 온도하고 화씨 온도는 어떻게 이제 정의가 돼 있고 그것의 관계는 무엇인가 하는 것을 여기 표로 이렇게 한번 표시를 했어요. 그래서 왼편에 있는 곳이 이렇게 섭씨 온도가 되고 여기가 화씨 온도가 되는데, 섭씨 온도는 1기압 하에서 순수한 물의 어는 점을 0도라고 하고 끓는 점을 100도라고 하고, 그것 사이를 몇 등분을 했어요? 100등분 한 눈금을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1도씨라고 얘기를 했다. 그러니까 섭씨 온도 1도씨라고 정한 그런 온도 체계를 섭씨 온도라고 얘기하고, 화씨 온도는 뭐 다 똑같은데 180등분 한 거예요. 1기압 하에서 순수한 물의 어는 점을 32도 F, 아까 그러니까 섭씨 온도의 0도씨하고 32도 F하고는 똑같겠죠, 그죠? 그리고 끓는 점을 212도 F라고 얘기를 했다. 100도씨하고 똑같은 거죠. 그거를 몇 등분했어요? 180등분한 눈금을 1도 F로 표정한 온도 체계로 했다. 그래서 화씨 온도 1도, 섭씨 온도 1도 이렇게 표시를 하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거의 관계를 뭐 따지면 100도, 100등분하고 180등분 했으니까 그거의 관계를 따지면 이런 관계 있는 거죠. 섭씨 온도 C하고 화씨 온도 F 사이에는 C는 9분의 5하고 이렇게 가로 열고 F-32. 그러니까 화씨 온도에서 32도를 뺀 다음에 9분의 5를 하면 섭씨 온도가 나온다. 그런 거죠. 그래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제 바꿔치면 F하고 C를 바꿔치면 당연히 F는 5분의 9C 더하기 32도, 32 이렇게 되는 거죠. 뭐 여기다 간단하게 만약에 섭씨 0도라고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뭐 그러면 이게 0이 되니까 화씨로는 32도. 아까 섭씨 0도에 해당되는 게 여기 32도라고 하니까 이런 관계가 해당되는 관계가 성립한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절대 온도 켈빈 degree라고 하고 이 온도의 국제 단위의 기본 단위로 사용되고 이론적으로 모든 물질의 분자 운동이 0이 될 때 온도인 마이너스 273도, 여기 마이너스가 이쪽으로 갔네요. 마이너스 273도씨를 0 켈빈 degree, 0 절대 온도로 정하고 섭씨 온도와 동일한 등급으로 나타낸 온도를 켈빈 온도라고 얘기를 한다. 그때 이제 그렇다 그러면 절대 온도 T하고 섭씨 온도 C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는 거냐면 당연히 섭씨 그 0도일 때 273도이니까 우리는 T는 273 더하기 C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뭐 상온 뭐 이런 거 따질 때 그렇고 뭐 이런 거 할 때 우리는 절대 온도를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역학을 공부하기 위해서 온도, 부피, 압력 이런 거를 이제 물리량으로 사용한다 그러는데 먼저 온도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부피라고 하는 거를 이제 보면 뭐 우리 부피, 압력 다 잘 알고 있어요. 근데 부피라고 하는 걸 보면 표준 국어 대사전에 의하면 부피는 즉 넓이와 높이, 뭐 이거 잘 뭐 계산도 할 수 있고 넓이와 높이를 가진 물건이 차지하는 공간의 크기이다. 그런데 공기며 공간의 크기이며 체적이라고도 한다. 그런데 과학에서의 과학, 우리는 지금 물리를 공부하고 있으니까 과학에서 기체의 경우는 한 기체의 분자가 활동하는 범위를 부피라 정한다. 그러니까 우리 열역학을 아까 얘기할 때 기체가 이제 움직이는 그런 거였으니까 그 기체의 분자가 활동하는 범위를 얘기를 한다. 그럼 분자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는 것은, 분자는 물질에서 화학적 형태와 성질을 잃지 않고 분리될 수 있는 최소의 입자. 여기에 이제 밑에 또 원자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거는 이제 화학적 형태의 성질을 잃기 때문에 이제 원자라고 하는 거는 아니고, 그러면 분자는 희유 기체와 같이 1원자의 분자도 있지만 보통은 두 개 이상의 원자가 공유 결합을 해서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고 전기적으로 중성인 입자이다. 원자 수가 수천, 수만인 것을 고분자라고 한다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부피라고 하는 것은 과학을 공부하니까 뭐예요? 기체에서 분자가 활동하는 범위를 부피라고 한다 하는 거죠. 다음으로 이제 압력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죠. 압력이라고 하는 것은 그 면적 A를 갖고 있는 거에다가 힘을 이제 가했을 때 이제 정의되는 것으로서, 여기 그림에서 이렇게 보는 것처럼 면적 A를 갖고 있어요. 근데 단위는 이제 메타 제곱 면적이니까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 힘 F를 이렇게 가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시다. 뉴턴이라는 단위를 갖고 있죠. 그때 이제 그 압력이라고 하는 것은 힘 F를 면적 A로 나눈 값, 여기와 같이 그 힘 F를 면적 A로 나눈 값을 P라고 표시를 하고 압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단위로는 이제 뉴턴 per meter square, 그런데 이걸 파스칼이라고 얘기를 하죠. 파스칼로 이렇게 쓰게 된다. 그래서 근데 압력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어디냐에 따라서, 어디에 적용하냐에 따라서 물이면 수압이라고 얘기를 하고 기체면 이제 기압이라고 얘기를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자, 다음으로 그 우리가 이제 공부하고 있는 것이 어떤 기체에 관련된 기체의 일을 해주는, 열을 통해서 일을 해주는 열역학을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요 압력이라고 하는 것이 기체가 갖고 있는 부피하고 관계를 한번 따지는 것이 그 좋겠다 해서 요 압력을 다른 표현으로 한번 써봤어요. 이와 같이 쓸 수 있지 않겠어요? 압력이라고 하는 것은 힘을 면적으로 이렇게 나눈 것을 얘기를 했었죠. 그런데 그 분자하고 분모에다가 다 길이를 한번 이렇게 곱해주면 힘과 힘 곱하기 길이가 되고 분모는 뭐가 돼요? 면적 곱하기 길이가 되죠. 근데 힘 곱하기 길이는 앞에 그서 보면 힘에서 어떤 길이만큼 하게 되면 뭐가 돼요? 일이 됐죠. 일. 그리고 면적하고 길이를 곱하면 부피가 됐죠. 결과적으로 압력이라고 하는 것은 일을 부피로 나눈 것이다. 일의 단위는 뭐예요?
그죠? 줄이죠. 줄. 에너지가 되는 거고, 부피는 이제 메타 3승이 되는 거니까 줄을 메타 3승으로 나눈 이런 값이 되겠다. 그러니까 어떤 여기는 부피예요. 부피당, 단위 부피당 뭐가? 에너지가 얼마냐 해서 단위 부피당 저장된 잠재적 에너지로 표현한다. 압력이 단위 부피당 저장된 잠재적 에너지로 표현하기도 한다. 그것을 보게 되면 우리는 에너지 밀도라고 할 수 있잖아요. density, 밀도. 그래서 이런 단위를 갖고 있고 줄 per 메타 3승이라는 단위를 갖고 있고, 이것은 뭐하고 똑같다? 파스칼과 동일한 그런 값을 갖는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아까 얘기할 때 뭐 기압, 수압 뭐 이런 얘기들을 했었는데, 그 압력이라고 하는 것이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이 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여러 가지 단위가 사용되고 있다. 여기 보면 파스칼, 바, 공압기압, 표준대기압, 토르, 중량 킬로그램, 미터 평방미터 뭐 이렇게 써 있는데, 우리 그 여섯 가지 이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서로 간에 이제 변환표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 뭐 이런 것들을 뭐 기억을 이런 게 있다 하는 걸로 보고 나중에 이제 필요하면 변환표를 찾아서 쓰면 되겠죠. 자, 그리고 그런 압력이 이제 운동량하고도 이제 관계가 돼 있는데, 그 여기 이 그림에서 보게 되면 뭐 무슨 그림이에요? 여기 이제 기체가 이렇게 갇혀 있어요. 뭐 기체가 갇혀 있는데 요 기체의 부피하고 이 압력, 뭐 기체의 압력이 더 커지면 부피가 늘어날 거고, 압력이 작아지면 기체가 그 부피가 줄어드는 그런 현상들. 그러니까 압력하고 부피하고 관계가 있을 수가 있다. 그래서 이 닫힌 공간에 있는 기체 분자는 끊임없이 벽에 부딪히기 때문에 기체의 운동량이 표면에 전달되어 압력이 생긴다. 그리고 기체 압력이 큰 경우 그걸 고압이라고 하죠. 고압 부피가 팽창하고 저압인 경우에는 부피가 감소한다. 이렇게 부피가 크고 감소하면 뭐가 움직여요? 이 뚜껑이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겠죠. 그래서 압력에 따라서 부피의 변화를 통해 기체는 뭐를 한다? 일을 한다. 나중에 보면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어떤 중요한 내용이 되는 거죠. 기체가 이제 그 움직이는 물 준다는 것은 뭘 하는 거냐면 일을 하는 거잖아요. 앞에서 우리 공부를 할 때 어떤 힘을 받아서 거리 뭔가가 움직이면 이제 운동을 하게 돼서 일을 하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일에 관련된 거를 여기서 알 수가 있다. 그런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예를 들어서 우리 쉽게 두 가지를 여기서 얘기하고 있네요. 뚜껑이 덮인 냄비 속에 물이 끓을 때 냄비의 뚜껑이 들썩거리는 것은 수증기가 일을 하기 때문에, 뭐 당연한 거죠. 수증기가 일을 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제 찌그러진 탁구공을 뜨거운 물에 넣으면 탁구공 속의 공기의 운동 에너지가 증가해서 탁구공 벽을 치는 압력이 커져서 공이 펴지기도 한다 하는, 뭐 우리 일상생활에서 볼 수 있는 내용들이죠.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어떤 얘기냐면 우리 그 열, 그러니까 온도, 부피, 압력 이런 거에 따라서 일을 할 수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열역학 법칙. 아까 뭐 그 열역학 법칙이 이제 그 네 가지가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그런 거를 한꺼번에 다 설명할 예정은 아니고 이제 다음에 차근차근 공부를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무엇이 있는 것인가 하는 것을 잠깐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그런 것을 하기 위해서 열평형이라고 하는 얘기가 있는데, 열평형. 평형이라고 하는 것은 뭐 우리 앞에서 힘의 평형도 있었죠. 그죠? 여기 같은 경우 열평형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온도가 높은 물체에서 온도가 낮은 물체로 열이 이동해서 두 물체의 온도가 같아진 상태. 우리 일상생활에서 온도가 높은 물건과 온도가 낮은 물건을 놔두면 천천히 온도의 높은 물체에서 낮은 물체로 가서 두 개의 물체 사이가 온도가 같아지는 거죠. 그죠? 그것을 우리는 열평형이라고 한다. 열역학 법칙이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이제 네 개가 있다 그랬어요. 0법칙, 1법칙, 2법칙, 제3법칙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이런 것들을 다 얘기할 예정은 아니고 간단히 뭐 소개만 할 예정이에요. 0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그 한 물체 A가 있고 B가 이제 두 물체 B, C 뭐 이렇게 해서 세 개가 있는데, 열 평형 상태에 있는 두 물체 B와 C가 열 평형 상태에 있다. 그러면 무슨 얘기예요? B와 C가 온도가 같다. 그러면 요 B 열 평형 상태에 있는 거하고 A하고도 또 열 평형 상태에 있다고 한다면 당연히 서로 열 평형 상태에 있겠죠. 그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다. 영법칙이라고 하는 열평형 상태라고 하는 건데, 그리고 두 물체가 열평형 상태에 있으면 두 물체의 온도는 같으며 그 반대도 성립한다. 그럼 무슨 얘기예요? 두 물체의 온도가 같으면 열평형 상태에 있는 것이다. 뭐 우리 쉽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 앞으로 공부할 열역학 제1법칙, 이것은 계에 전달된 에너지의 총합은 계의 내부 에너지의 변화량과 같다. 나중에 보면 이제 열을 전달을 해서 에너지를 주면 내부의 그 에너지의 변화량이 이제 얘기를 하고 그래요. 열역학 제2법칙은 고립계, 우리 앞에서 고립계 뭐 이런 얘기들을 했었잖아요. 그죠? 닫힌 계, 열린 계. 근데 고립계 엔트로피는 절대로 줄어들지 않는다는 법칙. 그래서 엔트로피는 증가를 한다. 열역학 제3법칙은 절대온도 0도에서는 엔트로피가 0이라는 법칙이다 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서 공부한 것은 이렇게 요 열평형과 제 열역학 제0법칙이고, 바로 이제 공부할 것, 이제 다음 강의에서 공부할 게 열역학 제1법칙에 해당되는 거, 2법칙 이런 정도를 앞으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 오늘 공부한 거를 요약을 하면 뭘 했냐면 열역학하고 열역학 과정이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얘기를 했어요. 그 열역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뭐였냐면 앞에 역학을 공부를 할 때 속도, 가속도, 힘 이런 걸 가지고 그런 물리량을 가지고 했는데 이 열역학을 공부하면서는 뭘 가지고 해요? 그렇죠. 온도, 부피, 압력을 가지고 얘기를 하고, 열역학 과정이라고 하는 것은 열역학 법칙을 만족하면서 어떤 프로세스가 진행되는 것들을 공부를 하는 것이다 하는 거고, 그래서 이런 열역학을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거를 한번 이렇게 차근차근 공부를 했어요. 뭐 온도가 무엇인가, 부피, 압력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뭐 이 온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세 가지 형태를 썼었죠. 그죠? 그 섭씨 온도, 화씨 온도, 절대 온도, 부피가 무엇인가, 기체에서의 부피는 어떤 분자들의 움직이는 그런 범위를 얘기를 했었다. 그리고 압력이라고 하는 게 그 어떤 단위 면적당 받는 힘 그랬는데, 이거를 이제 그 기체를 하기 위해서 부피로 따지면 뭐였어요? 그렇죠. 그 단위 그 부피당 에너지였죠. 아까는 단위 면적당 힘이, 단위 부피당 에너지, 거기 포함되어 있는 에너지를 해서 에너지 밀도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열평형과 열역학 법칙, 여기서 뭐 열역학 법칙을 다 공부한 건 아니고 열평형하고 열역학 법칙에는 네 가지가 있다. 열평형은 뭐였어요? 두 개의 그 물체가 있으면 높은 그 온도를 가진 물체에서 낮은 온도를 가진 물체로 열이 이렇게 전달돼서 두 개의 물체가 온도가 같아지는 현상, 그런 것들을 얘기를 했었습니다. 오늘 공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그 앞으로 우리 관련된 내용들의 영상을 여기다 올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그 공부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을 부탁하고, 예, 감사합니다.